그래서 이게 차트를 복기를 해보면 사실 복귀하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매번 이런 대폭락 나오는 거는 매번 똑같잖아요. 늘 먹을 자리, 탈출할 자리 다 줍니다. 이게 사실 물려서 손절을 많이 하거나 청산당할 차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전 제가 대폭락빔 나왔을 때 복귀했던 차트랑 다른 것도 사실 없고 크게 다른 말씀 드릴 것도 없는 게, 5분봉으로 보면은 이게 대왕 추세선이잖아요. 대왕 추세선 한번 지지해주고 올라갔다가 대왕 추세선 장대로 뚫으면 튀어야 된다 했잖아요. 제가 일단 장대로 뚫었죠. 쉬지도 않고 빵 뚫고 또 빵 내렸다가 50,500불에 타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제 강의를 보셨으면은 5만 불이 바로 밑에 있는데 50,500불에 이 5분봉 마루보즈 캔들에 롱 타시는 짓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안 탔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다가 예를 들어 5만 불에 탔어요. 5만 불 한 방에 뚫리긴 했는데 5만 불은 만불대가 지켜지는 자리니까 한번 탈 수 있죠. 탔어요. 근데 빵 뚫렸어요. 여기서 물을 탔겠죠, 밑에서. 제가 5만 불대 같은 만불대가 있는 자리 같은 경우에 꼭 한번 위로 올려준다고 했잖아요. 물을 타서 올렸어요. 물을 안 탔어도 됐네. 물을 5만 불에 안 탔어도 탈출이 됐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탈출 안 했어요. 빵 또 내려와요. 48,500부터 탔어요. 또 탈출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탈출을 안 하는 구간을 하나도 안 줬어요. 여기서 이제 한 사이클이 끝났죠. 쭉쭉 빠지고 5만 불 이제 여기까지 왔을 때 또 계속 빠지니까 아, 이거 5만 불은 이제 못 지킨다라고 봐야죠. 이제 5만 불 밑에서 놀겠구나라고 봐야 됩니다. 한번 5만 불 뚫고 내려갔다가 올려줬는데 다시 더 초장대로 뺀 다음에 반등을 줬는데 이제 5만 불 못 가잖아요. 아, 이제 5만 불 못 간다고 봐야 돼. 여기서 매매 한 사이클이 끝났습니다. 끝났다고 보고 여기는 이제 매매가 종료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보죠. 내리고 내리다가 빵 내리고 더 초장대 빵 내리고. 야, 이거는 그냥 사실 이거는 리셋됐다고 가정하면 5분봉 3틱이잖아요. 이거. 이렇게 안 봐도 5분봉으로 안 봐도 돼요. 그냥 15분봉으로만 <laughs> 봐도 됩니다. 그냥 15분봉으로 보다가 빵 먹고 빵 먹고 빵 마지막 초장대, 진짜 초장대 이거보다 길 수가 없어요. 거래량 엄청나게 터지고 여기는 그냥 무지성 롱 막 눌러야죠. 저는 44부터 눌렀다고 했잖아요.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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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단 43. 그냥 뭐 바닥 잡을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이 정도면. 이거 거래량 이렇게 터지고 마지막 장대 제일 긴 거. 이게 사실 그냥 아무데나 탔어도 다 먹었어요. 그냥 아무데나 탔어도. 말도 안 되게 여기서 막 이런 데에서 롱 타서 물려 있는데 여기까지 끌려 내려온 거는 그거는 매매 자체를 그냥 잘못하신 거고, 여기서 만약 이런 데서 롱이 물려 계셨다, 이런 데 롱이 물려 있었으면은 못해도 이거 추세선 깨고 내려올 때, 이거 빵 깨고 내려올 때 손절을 바로 했던지, 아니면은 밑에서 4, 5에서 물을 타서 올라갔을 때 여기서 탈출을 하셨던지, 이거를 다 끌고 내려오셨으면은 그거는 매매 자체를 잘못하신 겁니다.
저는 심지어 포지션이 <laughs> 있었잖아요. 갈라가. 저는 심지어 포지션이 있었는데도 물론 갈라를 거의 한 제 생각에는 5,000불에서 한 7,000불 정도 손절했을 거예요. 나중에 썸 해보니까 진짜 저거 8,000불을 먹었는데도, 먹고 막 이것저것 더 먹었는데도 뭐 돈 많이 크게 안 벌린 거 보니까 손절 많이 했고, 만약에 제가 빈손 맨손 상태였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다 먹었죠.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이거를 다 두드려 맞고 내려온다는 매매 자체가 저희가 추구하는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진짜 강의만 보셨어도, 뭐 이제는 강의 다 잘 보신 분들은 뭐 다들 돈 버셨지만 어제 맞아요. 저게 3틱이고 나발이고 이렇게 만불 빠지면 저 그냥 막 샀다, 44부터 샀다 했잖아요. 롱. 막판에 455인가 46인가 뚫리면서부터는 그냥 쭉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냥 진짜 숨도 안 쉬고 빠졌거든요. 여기서 46이 뚫리면서부터는 숨도 안 쉬고 빠졌어요. 2분 동안 빠졌는데 이게 쭉 빠지는데 전 44, 여기 44 타고 반등 하나 했는데 안 팔았거든요. 이때 445 안 팔고 그냥 <laughs> 바로 다시 쭉 빠지다 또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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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지성 롱입니다. 현물도 막판에 여기서 다 샀어요. 물 다 타가지고 풀매수 상태가 된 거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포지션이 있는 상태였다면은 포지션을 빨리 정리를 했어야 되는 거고, 추세선이 뚫리는 순간 정리를 했던지 뭐 그 전에 하셨던지, 저도 못 보긴 했는데 여기서 풀 음봉이 떴을 때 1시간봉 4시간봉 두 개 다 풀 음봉이었을 때 뭐 그걸 보고 정리를 하셨다든지, 정리를 했으면은 내려오는 족족 다 먹여줬죠. 한 번씩. 여기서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 대빵 먹고. 이게 전혀 전혀 어려운 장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평소에 이런 데 매매하는 게 훨씬 어렵죠. 전 이거를 더 못하겠던데. 전 이런 횡보장 진짜 극혐하기 때문에 이런 장이 훨씬 어렵죠. 차라리 이런 게 쉽지. 거래량 그냥 터지면서 장대로 밀고 과매도다 응 사자 해서 44부터 사서 41까지 사가지고 물 뭐 이빠이 타가지고 <laughs> 그냥 올라가고. 일리언트님 마지막 장대 음봉에서 클릭 미스하면서 세 번 손절하고, 와 너무 아쉽다. 그래도 바닥 잡아서 익절로 탈출했습니다. 날라가는 멘탈 잡느라 힘들었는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어제는 근데 진짜 돈 버셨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진짜 마음이 그나마 좀 나았어요.